어디서요? 제가 마인드유는 너무 잘 알거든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20살, 21살 때부터 기타를 제가 처음 치기 시작했을 때 제일 많이 쳤던 곡이 이제 마인드유 분들의 음악이었고, 사실 그분들 곡을 많이 커버하고 이렇게 저렇게 연주하면서 제가 그때 기타가 되게 많이 늘었어요. 아마 제 세대 친구들, 음악하는 친구들은 다들 굉장히 많이 공연도 해봤을 거고, 네, 많이 들었을 곡인데 저희 멤버들도 물어보니까 다 해봤다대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늘 공연 조금 기다려졌어요. 저는. 심지어 듀엣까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무조건 하겠다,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. 아까 괜찮지 않았나요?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희 처음 보시는 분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다 부산 분, 이제 아까 뭐 서울에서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하시던데 여기저기서 이렇게 놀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공연 타이틀이 뭔지 아시나요? 백혜이션. 네. 이제부터 아시면 됩니다. 그래도 <laughs> 뭐 주변에서 뭐 무슨 공연 보러 갔다 왔냐고 하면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기린인가 뭐시긴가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백혜이션, 오은비가 추천한 백혜이션 공연을 보고 왔고 마인드유랑 밴드 기린 보고 왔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다음 곡 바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밖에 소리 잘 들려요? 제 목소리랑? 좋습니다. 다음 곡은 여행이라는 곡이고요. 여행 갈 때 들으면 좋을 것 같은 음악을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썼던 곡이고, 근데 실제로 저는 여행 갈 때 이 곡을 못 듣겠습니다. 지겨워 죽겠어요. <laughs> 곡을 만들고 이제 발매를 하고 나서는 한 몇 달 동안은 그 곡을 제가 못 들어요. 지겨워가지고. 근데 이제 그 지겨운 그 쿨타임이 이제 끝났거든요, 저는. 네. 그래서 다시 오랜만에 요즘에도 여행이라는 곡 라이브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 같이 불러줘야 될 파트가 있거든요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네. 쉬우니까 그냥 한번 해보세요. 네. 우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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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우후. 같이 셋, 넷, 우우후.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. 쉽죠? 네. 쉽다니까는. 여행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